뭘 원하십니까?
아니요, 아니요. 무슨 생각 하신지가 궁금한 거죠. 원하는 건 없어요.
지금 야당에서 하는 이런 얘기들을 제가 검찰 조사 아니면은 할 수 있겠습니까?
앉아주세요. 죄송합니다. 앉아주세요. 다른 방법은 또 없습니까?
어떤 방법 제안해 주시면 따르겠습니다.
아, 저는 모르죠. 의원님 공책에도 물러나신다고 얘기하신 게 맞아요?
당연하죠.
의원님, 혹시 박지원 의원의 얘기에 대해서 좀 강하게 유감을 갖고 계셔서 그런 결정을 하신 건가요?
예. 아니에요. 그분이 제 편을 들을 때도 이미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요즘 그분이 하시는 이야기를 듣고 저는 사실 박지원 의원님과 그리고 제가 의심하고 있는 목포에 있는 아까 말씀드렸던 바닷가 최고의 자리에 올 그 고층 아파트의 건설 계획에 관련된 분들을 할 수만 있다면 함께 검찰 조사 받고 싶습니다. 혹시 제가 목포에 후보로 나올 것이라는 그런 질문 없습니까?
말해주세요.
그거 하시면 제가 대답해 드릴게요.
목포 나오실 거세요? 다음 선거 때?
저는 안 나올 건데요. 제가 더 이상 국민들이 보고 싶어 하지 않는 배신의 아이콘인 그런 노회한 정치인을 물리치는 방법이 있다면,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역사에 기반한 도시 재생의 뜻을 갖고 있는 후보가 있다면 그분의 유세차를 함께 타겠습니다. 제가 나갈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박지원 의원을 상대할 그럴 정치인들이 눈에 띈다면 제가 그분을 돕겠습니다. 그래서 목포를 좀 더 바르고 그리고 아름답고 그리고 제대로 도시 재생이 되는 그런 곳으로 만드는 데 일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 지도부에서 탈당을 만류하거나 하진 않았.
아주 심하게 만류하셨습니다. 며칠째 계속 모든 지도부와 그리고 의원들까지도 정말 할 수만 있다면 저와 함께 광야로 나가겠다고 하시는 분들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당에 있어서는 이 일을 해결할 수가 없다라는 판단입니다.
탈당 결심은 언제 바꾸신 거예요?
이 SBS의 기사가 확정될 때 그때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당대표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나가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게 1차 제게 대한 손혜원은 결백하다라는 당의 발표가 나왔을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쯤에 조용해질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때 이후로 다른 언론까지 나서서 더 확대가 되는 것을 볼 때는 확실하게 제가 마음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당에서 아무리 반대하셔도 저는 이런 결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강력하게 요청을 했습니다. 특히 이 부분은 중요합니다. 우리 지지자 여러분들, 민주당 당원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당이 저를 지키지 못했다거나 당이 저를 불편해하거나 하는 그런 생각이 저는 사실 지금 가장 두려운 일입니다.
그럼 지난 금융위 최고위 결정 때도 탈당하겠다는 의사를 밝히셨는데 설득을
탈당을 하겠다라기보다 지금 이런 정도 상황이라면 제가 나가서 홀로 싸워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했을 때 우리는 손혜원을 믿습니다. 그런 생각 하지 마십시오. 그런 말씀 꺼내지 마십시오라고 그렇게 해서 그 순간이 지나갔고요. 그런데도 그 뒤에 상황이 제가 도저히 더 이상 당에 피해를 줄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너무 총선 공천이 다가오는 상황에서 이런 결심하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그럼 탈당 후에 명예회복하고 다시 출마하겠다는 의지가 지금 지역구에서.
저는 출마하지 않습니다. 저는 언제든지 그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국회의원에 출마하지 않습니다. 제가 100번쯤 얘기했는데 아직도 그 얘기를 다시 묻는 분이 계시네요. 저는 국회의원이 된 것이 제가 정치를 하려고 들어온 것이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을 대통령 만들기 위해서 들어온 것입니다. 정권을 바꾸기 위해서 들어온 것입니다. 총선과 대선을 통해서 제 역할은 이미 끝났고요. 저를 뽑아주신 우리 지역구의 주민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국회의원을 사퇴할 수는 없는 것이니 저는 문화와 예술 쪽에 제가 제일 잘하는 부분에 도시재생에 지역문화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다시 저는 국회의원 나오지 않습니다.
탈당계는 언제 제출하시고 검찰에 고소장은 언제 내실 예정이세요?
내일부터 시작해서 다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탈당계도 내일 내시고
오늘 아마 준비돼 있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검찰에는 그럼 내일 가시는 거예요?
경찰 여러 변호사들이 저를 돕고 계십니다. 이제 준비가 되는 대로 아마 오늘, 내일 그리고 2, 3일 안으로 모든 것이 제가 말씀드린 것이 실행이 될 것입니다.
의원님이 설명하시는 의도랑 별개로 어찌됐든 첫 보도 이후에 의원님과 관련된 어떤 그 문학의 영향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공직자로서 처신이 좀 신중하지 못했다 이런 목소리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문학에 영향력을 미쳤다면 아마 긍정적인 영향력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그 팩트들, 이 체크되지 않은 팩트들에 대해서 따로따로 우리 보좌관실로 질문 주시면 제가 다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거 한 가지만 물어주시면 제가 지금 그 설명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박물관이 궁금하십니까? 아니면 뭐가 궁금하십니까?
그러니까 목포도 그렇지만 이어지는 보도들이 의원님이 어찌됐든.
그게 가짜뉴스입니다.
예를 들면은 그 까사를 활성화해야 된다라고 여러 번 말씀하셨는데 그게 이제 창성장하고 관련된 게 아니냐라는 지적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까사는 까사는 제가 붙인 이름입니다. 제 직업이 네이미스트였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제가 까사라는 이름을 붙인 것은 게스트하우스란 단어가 너무 길고 그리고 너무 일반적이어서 우리도 이 까사라는 단어를 지방에 특화된, 지방의 정체성이 살아있는 숙소에 붙이는 게 어떠냐라는 걸 제일 먼저 제가 제안한 것이 순천의 전 조충훈 시장입니다. 인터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공천이 안 돼서 지금은 정치인이 아니지만 조충훈 전 순천시장한테 여쭤보십시오. 순천에서는 그분이 계시면서 자기들의 그 게스트하우스를 이미 까사로 고치는 작업을 시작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적어도 이 목포에서 제가 제안을 해서 목포에 들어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까사라는 단어를 제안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고요. 저는 그냥 창성장에 제 임의로 까사 1이라고 썼습니다. 왜냐하면 늘 사람들은 게스트하우스라고 아직도 부르지만 저는 까사라고 앞으로 다 할 수 있다면 바꿔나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문화부도 문화재청도 목포시도 관계없는 겁니다. 제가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문체위 간사로서 어떤 발언을 하시고 하면서 또 이제 지인이나 뭐 관계자분들이 매입을 하시고 한 게 뭐 이익충돌 금지다, 뭐 공직자 윤리에 좀 위반되고 부적절한 게 아니냐 이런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문체위나 문화재청이나 제가 그런 이야기들을 수도 없이 했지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목포시는 더합니다. 목포시의 전 박홍률 시장께 한번 인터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동안 그 순천과 목포와 또 기타 몇 개 도시가 더 있습니다. 이 시장들, 전 시장 그리고 지금 시장들한테 얼마나 이 얘기를 많이 했는지. 그러니까 이것은 제가 얘기해봤자 소용없으니까요. 이런 이야기들이 문체위나 그리고 또 문화재청이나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떤 사실관계가 있었는지를 검찰에 제가 수사 요청을 해서 거기서 밝혀지도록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 얘기 믿지 않지 않습니까? 제가 당적을 내려놓는 이 순간에도 저를 안 믿는 분들이 이 중에 반이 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온 것입니다. 제가 밝히겠습니다. 스스로 밝히고 검찰을 통해서 밝히겠습니다.
기자회견 요 정도까지만
의원님, 가장 악의적으로 보도된 내용이 혹시 있으세요?
어떤 거?
200개 아까 그 고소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너무 토론처럼 되니까 이제 그렇게까지는 좀 이제 하고 이제 요 정도 하겠습니다.
의원님, 마지막으로 2017년에 이미 지금에 나오는 사안들이 이미 다 나왔던 사안인데요.
예, 예.
그거를 그 기자님은 그걸 어떻게 아세요?
왜 이제 와서 저희는 이미 그 손혜원 의원님이 역사 알아야 바꾼다라는 프로그램에서 이미 그런 내용들을 2017년에 모든 내용을 다 얘기하는 영상도 남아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제 2019년에 이런 일이 터진다고 생각하시는지.
그런데 왜 다른 기자분들은 그걸 안 보고 계세요? 그래서 제 페북에서 제가 목포 얘기, 도시재생 얘기, 역사에 기반한 도시재생 얘기 했던 것들 다 찾아보시고 그리고는 그 다음에 얘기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묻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지금까지 그럼 보도된 내용이 사실이 아니라는 그런 말씀이십니까?
아닙니다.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 그러면은 언론의 모욕이 아니겠어요, 이거는?
그만하시죠. 예.